네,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좋습니다. 저희도 여러분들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지금부터 핸드폰 꺼내셔서 저희 배우들 편안하게 사진 촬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사진들을 정말 많이 찍어주시네요. 그런데 이 사진이 어디 있는지 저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뭐 SNS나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들어가서 해시태그로 샵 사내연애 보고서 아니면은 샵 연극 사내연애 보고서라고 올려주시면 또 저희 배우들이 직접 찾아가서 하트를 다 일일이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배우들이랑 사진을 찍으실 분들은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서 가운데서 찍고 앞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혹시나 목덜미가 아프거나 뭐 나는 니들과 사진 찍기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네, 물구나무 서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항상 행복하시고 우리 왼쪽부터 한번 포즈를 한번 취해줄까요? 왼쪽부터. 네. 자, 오른쪽. 네. 자, 마지막 가운데. 네. 와, 근데 이렇게 막 사진 찍고 막 하니까 꼭 파티하는 것 같다, 그쵸? 네.
그러니까요, 진짜 신나요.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 봐봐봐. 노을 너무 예쁘지?
예. 아니 진짜 막 한 2주 뒤에 100일인 커플 같아요.
혜동 씨 창고에서 와인 좀 꺼내주시고요. 전 캐비어 갖고 올게요.
예.
와, 캐비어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요. 예, 엄마. 예? 제 사촌 동생 호동이가 파혼을 당했다고요? 예, 예, 결혼 사기요? 예, 엄마 잠깐만요. 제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 나 통화 좀 하고 올게.
예.
호동아, 너 괜찮냐?
뭐야? 아니.